오늘은 워크래프트 이거 내부전쟁 나왔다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자, 캐릭터를 좀 볼까? 아, 이건 호드구나. 뭐야? 캐릭터야 이거? 몬스터가 아니고? 이게 캐릭터예요? 얼라이언스는 아, 여긴 그래도 사람류가 좀 있네. 사람같이. 아, 근데 난 좀 땅딸보 캐릭을 좋아해. 할 때 제가 키가 작아서 땅딸보 캐릭을 좋아하거든요. 직업은 생각해놓은 게 있어. 직업이 엄청 많더라고. 그래서 되는 게 뭐가 있지? <laughs> 아, 나 얘 하고 싶은데. 드워프로 성기사 한번 해볼게요. 나는 얼굴은 그래도 하얀 게 좀 잘, 이 와중에 조금 너무 빻았지만 <laughs> 이 와중에 좀 잘생기게 만들어보자. 좀 이런 피부톤에. 아니, 얼굴이 다 나이 들어 보이는 거밖에 없어. 수염 없앨 수 없어? 드워프는 무조건 수염이 있어야 돼? <laughs> 아니, 씨. 아니, 난 좀 키 작은 캐릭터라고 싶어가지고. 징표는 와코코. 그로 갈까? <laughs> 아, 존나 볼품없어. <laughs> 아니, 너무 볼품없잖아. 나 얼라이언스 했어요. 그러니까 내가 파견직이 된 거네, 파견직. WASD로 움직이래. 일단 얘를 때려볼게요. 아, 됐나? 테스트 완. 아, 대련을 하는 거야? 그래, 이겨줄게. 얼라이언스를 위하여. 얼라이언스를 위하여. 선공은 양보하겠다고. 일로와, 갓나 새끼 이거. 날 무시해! 죽어! <laughs> 근데 하는 게 평타 때리는 거밖에 없는데요? 1번 누르고. 아, 그래? 적을 마주봐야만 싸울 수 있어? 이렇게? 됐어? 그럼 좀 위험한 상황인가 본데? 아, 우리 배 난파됐네. 아, 선장 시치. 뭐 했어? 아, 전 괜찮습니다. 충성. 대장님 괜찮으십니까? 뭐야? 바로 퀘스트 해준다고? 다쳤는지 물어보고? <laughs> 나쁜, 나 다쳤으면 어떡할 건데, 이씨. 다른 사람이 있어. 다행히 따름했어.